엄마가 사라졌어요.
학원은 갔다 왔니? 숙제는 했고?
오늘도 해라 엄마가 되었네요. 아침에도 이거 먹어라. 학교에서는 이렇게 해라. 동생에게 양보해라. 귀가 아프도록 들었는데. 알고 있어요. 곧 학원 갈 거예요. 나도 잘할 수 있는데. 엄마는 아직도 내가 아기로 보이는가 봐요.
늦겠다. 얼른 가라.
네, 가요. 엄마가 없었으면 좋겠어. 나는 그렇게 생각하며 학원에 갔어요. 학원 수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다녀왔습니다. 매번처럼 가방을 내려놓고 엄마! 엄마! 하고 불렀는데 집안에선 아무 소리도 없었어요. 어? 안방에도 거실에도 엄마와 동생이 없어요. 이 시간에는 집에 꼭 계셨는데 어디 가셨나? 동생도 엄마도 없는 건가? 잔소리꾼 해라 엄마와 귀찮은 동생도 지금은 집에 없네요. 와, 자유다! 아마 동생 데리고 친한 친구 집에 놀러 갔나 봐요. 어쨌든 난 오늘 자유예요. 먹고 싶은 과자도 찾아서 먹고 손도 안 씻어도 돼요. 컴퓨터에 앉아 게임을 했어요. 엄마는 평일에는 게임을 못하게 하시거든요. 오늘은 내 마음대로 할 거예요. 게임을 하다 보니 영어학원 갈 시간이 조금 지났어요. 에이, 늦었으니 안 갈래. 엄마도 없으니 학원도 안 가도 돼요. <laughs> 한참을 게임하는데 배가 고팠어요. 과자 한 봉지를 다 먹었는데 왜 배가 고픈지. 저녁 때가 다 됐는데 엄마는 아직 안 오시네요. 저녁 8시가 되었는데 멀리 가셨나? 아싸! 뭐든 오늘은 내 마음대로 하니 정말 좋네요. <laughs> 매일매일 오늘만 같았으면 좋겠어요. 어? 시계를 보니 벌써 10시네요. 아, 엄마는 언제 오시지? 엄마가 너무 늦으시네요.
새벽 1시가 넘어가는데도 아무도 없이 나 혼자만. 아, 이젠 게임도 싫어졌어요. 꼬르륵 꼬르륵 소리에 배가 고파서 뭐라도 먹어야겠어요. 에, 주방에 가봐야지. 주방에 가보니 남은 밥도 라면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에? 엄마 뭐야? 밥도 안 해놓고 어디를 간 거지? 아, 배고파. 그러고 보니 어느새 저녁 9시가 넘었는데 오늘은 아버지도 퇴근을 안 하시네요. 창밖은 깜깜한데 전화도 없으신 거지? 핸드폰을 확인해보니 엄마 전화번호가 없는 거예요. 어? 왜 번호가 없지? 아빠 번호도 없어요. 내 폰이 망가졌나 봐요. 갑자기 무서워지기 시작했어요. 아, 내가 엄마 없었으면 좋겠다고 말한 것이 생각이 났어요. 혹시... 아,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새벽 1시가 넘어가는데도 아무도 없이, 아, 나 혼자만. 이젠 게임도 싫어졌어요. 과자만 먹었더니 속도 안 좋아요. 이방 저방 다니면서 불은 다 켰지만, 아, 무서워졌어요. 밖에서 집 없는 고양이가 야옹야옹 소리에 깜짝 놀랐어요. 엄마, 엄마. 아, 나는 결국 울고 말았답니다. 엄마 무서워.
민수야, 민수야, 학교 가야지. 아, 오늘은 왜 울면서 자니? 어디 아프니?
엄마가 민수를 깨워주셨어요. 엄마! 나는 엄마를 와락 안으면서 엄마가 있어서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laughs> 하고 울었어요. <laughs>
아, 얘가 오늘은 왜 이래? <laughs> 알았다. 학교 늦을라. 일어나서 씻고 아침밥 먹어야지.
네, 엄마. 학교 가려고 나오면서 엄마, 오늘 집에 있는 거지? 어디 안 가지?
그래, 학교 잘 다녀오렴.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엄마.
그래.
오늘 학교 가면서 자꾸만 뒤를 돌아다 보았어요. 아, 엄마가 있어 다행이야. 매일매일 숨쉬는 공기의 소중함을 모르고 살았던 것처럼 항상 옆에서 나를 지켜주고 있는 우리 엄마가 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이고 감사한지 알게 되었어요. 엄마, 사랑해요. 여러분도 엄마에게 사랑해요 말해보세요. 사랑은 말로 표현해야 전달된대요. 말을 안 하면 모르잖아요.